카메라 테스트, 카메라 테스트. <laughs> 자, 오늘도 시작해봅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미네플입니다. 오늘은 제가 3월에 읽을 책 5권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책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책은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원제가 Finding Flow인데요. 이 작가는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라는 작가예요. 이 Finding Flow라는 걸 봤을 때, 플로우란 게 흐름이란 뜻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흐름을 찾아서 그리고 흐름을 찾는 것이라는 뜻이 될 텐데, 심리학자로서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가 이제 정의한 이 플로우란 개념은 몰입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찾아봤었는데 이 몰입이라는 뜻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면, 행위에 깊이 몰입하여 시간의 흐름이나 공간, 더 나아가서는 자신에 대한 생각까지도 잊어버리게 될 때를 일컫는 심리적 상태. 그래서 곧 이때의 경험 자체가 매우 즐겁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어지간한 고생도 감내하면서 그 행위를 하게 되는 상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이 책은 제가 2009년도, 그러니까 제가 24살 땐가 읽었던 책이에요. 23살이다. 그래가지고 그때 읽었을 때 여기에 나왔던 개념 중에 그게 있었거든요. 심리적 엔트로피 상태. 다시 얘기하면은 이제 심리적 무질서 상태인데요. 지금 와닿는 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심리적 무질서 상태에 좀 어느 정도 가까운 상태이고, 그리고 제가 그 문제점을 지금 인지한 상태고, 그걸 고쳐나가겠다, 혹은 공백을 조금 메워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책이 굉장히 저한테 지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때와는 굉장히 좀 다르게 읽힐 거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되는 파트는 7. 삶의 패턴을 바꾼다. 이게 제 지금 목적이거든요. 뭐랄까, 제가 이 책을 읽는 목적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읽으면은 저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로 읽을 책은 이 책 몰입의 즐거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책은 나를 살리는 건강 습관 65입니다. 여기에는 실제로 재밌는 게 습관을 65개를 제시를 해요. 20대 때는 제가 건강관리를 잘 못했어요. 밤을 샐 때도 굉장히 많았고 일 때문에. 그리고 음식도 가려 먹는 스타일이 전혀 아니었고 어쨌든 몸을 좀 함부로 썼죠. 그래도 운동은 꽤 꾸준히 하는 편이긴 했는데 작년에는 그마저도 좀 별로 안 하는 한 해를 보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건강을 챙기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32살인 지금도 건강 지식이 굉장히 미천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건강관리 루틴을 제가 조금 가닥을 좀 잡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한번 목차를 살펴볼까요? 규칙 65개 중에 재밌겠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일단 규칙 1이 이거예요. 귀 기울이고 관찰하고 느껴라. 그리고 내 몸의 특색을 기록하라. 이런 되게 내용이 있고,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제 뭐 가끔은 알몸으로 거울 앞에 서라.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엉덩이를 들고 좀 더 자주 움직여라. 스마일. 뭐 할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부모에게 물어보라. 이런 것들도 있어요. 흥미로운 것 같죠? 그리고 또 보면은 이렇게 건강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는 30대니까 30대 건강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고 한 70대까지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저한테 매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을 그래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지도 조금 읽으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책은 청년 창업 8권의 책으로 시작하다. 이제 김봉진 씨가 쓴 책이에요. 김봉진 씨는 이제 배달의 민족 어플을 만든 분으로 유명하죠. 우아한 형제들 대표신데요. 김봉진 대표가 최근에 책 잘 읽는 방법이라는 책을 내셨어요. 이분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독서에 대해서 자기 철학이 있으시고 자기 규칙, 굉장히 의식적으로 책을 읽고 전략적으로 책을 읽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책을 많이 읽어 나가려는 시점에서 굉장히 귀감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책을 읽으려고 했는데 제가 최근에 책장 정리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책장 정리를 하면서 이 책을 찾은 거예요. 이 책에서도 보세요. 그러니까 자기 창업에 대한 그런 스토리를 자기가 읽은 책으로 엮은 거거든요. 제가 서문을 조금 읽어드릴게요. 이 책은 창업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의 컨닝 페이퍼다. 언제나 곁에 두고 지닐 수 있도록 간편한 핸드북 사이즈로 만들었다. 이 책 한 권의 무게는 가볍지만 이 책에 소개된 현인들의 이야기는 무겁고 또 위대하다. 많은 청년들이 이 책을 통해 동서고금을 넘나드는 멘토들이 정하는 창업, 그 성공의 길로 한 걸음씩 나가설 수 있기를 바란다. 창업을 꿈꾸는 이들에게 저자 김봉진. 네, 일단은 창업을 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긴 하지만은 이 책을 통해서도 김봉진 씨가 책에 대해서 어떻게 다가가는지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읽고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읽을 책을 보여드릴까요?
짜잔! 진짜 지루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억만장자의 고백이라는 책이에요. 이제 조지 소로스라는 20세기 최고의 펀드 매니저라고 불리는, 아직도 살아 계세요. 이분이 쓴 책인데, 면밀히 말하면 이제 이걸 책으로 처음부터 의도하고 만든 게 아니라 원제를 보면은 The Soros Lectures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게 중부 유럽 대학이라는 곳에서 4회에 걸쳐서 이분이 강연을 했었어요. 그 강연을 엮은 책이에요. 제가 최근에 자본주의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거기에 조지 소로스가 이제 인터뷰를 했었는데 굉장히 카리스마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굉장히 흥미가 생겼어요. 흥미가 생겨가지고 저희 집에 마침 이 책이 있었다라는 게 기억이 나서 한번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지 소로스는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목적한 바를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내 목표는 거창하다. 인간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분석의 틀을 제공하겠다는 것이다. 이 목표가 달성되었는지는 독자가 판단할 몫이다. 내 사상이 독단이 아니라 비판적 사고로 받아들여지기를 희망할 따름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표지보다 훨씬 매력적인 책일 거라는 저는 기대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고 이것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지막 책. 마지막이면 또 이유가 있겠죠. 짜잔! 다시 태어나다. 수전 손택의 일기를 담은 책입니다. 제가 수전 손택은 진짜 짱팬이에요. 짱팬. 이거는 팬이라고밖에 얘기를 할 수 없어. 수전 손택이 2004년에 이제 백혈병으로 돌아가셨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부고 기사가 제가 그때 신문을 받아보고 있었는데 크게 떴어요. 부고 기사에서 뭔가 이분의 사진을 봤는데 너무 뭔가 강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얼굴을 못 봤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보고 와, 이 사람 어떤 사람이지? 하고 그 기사를 엄청 읽었어요. 읽었는데 와, 멋있는 분이더라고요. 일단 수식어도 화려해요. 약간 뉴욕 지성계의 여왕 <laughs> 이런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분이신데, 그래서 오늘 제가 수전 손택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얘기하는 거는 다 못할 것 같고요. 이 책은 그녀의 아들분이, 이분의 아들인 데이비드 리프라는 분이 엮은 책이에요. 14살에서 30살까지의 일기 중에서 이제 발췌해서 엮은 책인데, 서문을 그래서 아들분이 쓰셨던데 굉장히 글을 잘 쓰시더라고요. 아들분도 이제 저널리스트로 활동을 하시고 계신데, 그래서 책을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머니는 타인의 조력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운을 믿었다. 어머니는 10대 초반부터 자신에게 특별한 재능이 있다는 것을, 또 세상에 공헌할 거리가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어머니는 그런 직감을 끊임없이 깊고 넓게 배우려는 욕망으로 구체화시켰다. 어머니는 자신이 존경하던 작가와 화가, 음악가 등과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자 했다. 아이작 바벨의 모토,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수전 손택의 모토도 될 수 있었으리라. 이는 오늘날 우리의 사고방식과는 정반대다. 자신에 대한 믿음은 성공한 사람들의 의식 속에 반드시 존재하기 마련이지만 그 자신감의 형태는 문화적으로 결정되고 시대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내가 생각하기에 어머니의 자신감은 19세기적 의식이었다. 이 일기의 자아도취 성향은 그 위대하고 이기적인 성취자들의 어조와 닮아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독자들이여 조심하시라. 이 일기에서 예술은 생사의 문제이며 아이러니는 덕이 아니라 악으로 간주되고 진지함은 최고의 덕목이다. 어머니는 이러한 특성을 일찍부터 드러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3월에 읽은 마지막 책은 수전 손택의 다시 태어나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3월에 읽을 책 5권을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리뷰들은 수완 리얼리티에서 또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미네플은 인스타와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하단에 있는 제 계정들에 접속하셔가지고 팔로우하시고 친구 맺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